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만화세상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cervical vertebra의 첫 번째 cervical vertebra인 Atlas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모양이 둥글다고 하여 둥글 환자를 써서 환추라고도 부르고요. 고리뼈라고도 부릅니다. 예, 근데 superior view, 위에서 본 모습은 이런 모습을 띠게 되겠습니다. 보시면 뭔가 위쪽이랑 관절할 것 같은 면이 하나 있고 전체적으로 둥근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또 cervical vertebra의 특징인 transverse process가 존재하면서 구멍이 있게 되겠습니다. 예, 넓은 이 vertebral foramen을 가지는 것이 좀 특징적으로 보입니다. 예, 앞에서 본 장면을 보면 이렇게 넓적한 고리 모양의 모양을 가지게 되겠고, 그 다음에 lateral view 옆에서 본 모습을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구를 힘들게 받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지구를 떠받치고 있는 신 아틀라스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정말 무겁네 이 뜻입니다. 예, 제1번 경추 이름이 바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는 동그란 고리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Ring shape가 되겠습니다. 우리 머리뼈를 skull이라고 하는데 우리 skull과 맞닿아서 skull을 지탱하는 역할을 이 first cervical vertebra가 합니다. 그래서 마치 이 지구를 받치는 신과 같아 하여 밑에서 이렇게 받치는 모양이 아틀라스 신과 같아 하여서 이름을 아틀라스라고 명칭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아까 보였던 부분이 이제 skull과 관절하는 면이 되겠습니다. 형태는 전형적으로 cervical vertebra와 많이 다릅니다. 보시면 이 원조 no body, body가 없습니다. 특징이 no body, no spine, 요 spine 요 뒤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요 구조물 no spine, ring shape의 아주 독자적인 특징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아틀라스의 구조를 또 살펴보시면 이쪽이 앞쪽, 이쪽이 뒤쪽입니다. 앞쪽에 anterior arch가 있고 뒤쪽으로 posterior arch가 있습니다. 앞쪽 5분의 1을 차지하며 posterior arch는 뒤쪽 5분의 2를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mass라 하면 어떤 덩어리를 뜻하는데 lateral mass가 양쪽으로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Posterior arch를 살펴보면 curved bar of bone, 그러니까 이렇게 꺾여 있는, 대가 꺾여 있는 듯한 모양의 뼈로 링 뒤쪽 5분의 1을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면 posterior tubercle이 있습니다. 뒤결절이라서 약간 튀어나온 부위가 있습니다. 이쪽이 앞쪽, 이쪽이 뒤쪽이 되겠습니다. Posterior tubercle은 spine의 흔적 기관으로 atlas와 머리뼈 사이에서 일어나는 운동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것이 흔적 기관으로 남아 있습니다. Posterior tubercle에는 또한 rectus capitis posterior minor라는 muscle이 붙게 되겠습니다. 작은 뒷머리 곧은근 이란 근육이 붙고 nuchal ligament라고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이어져 주는 그 인대가 붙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anterior arch를 보면 우리 그 posterior arch보다 좀 더 짧고 덜 curved 되어 있으며 앞뒤로 평평하고 링의 앞쪽 5분의 1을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anterior tubercle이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Anterior tubercle에는 longus colli muscle, 긴 longus, 길다는 뜻이고 colli가 목이라는 뜻입니다. 긴 목근이라는 근육이 붙으며 바로 앞쪽으로 anterior longitudinal ligament, 앞 세로 인대가 부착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longus colli muscle의 부착 형태가 되겠으며 앞쪽입니다. 그리고 앞 세로 인대 longitudinal ligament가 되겠습니다. 예, muscle이나 인대까지는 꼭 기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붙는 것이 이 부위라고 설명을 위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posterior surface를 보면 surface만 posterior 쪽으로 있는 어떤 면을 보면은 facet for dens가 있습니다. 그것은 dens가 이제 우리 치아, 이빨이란 뜻인데 뒤에 나올 second cervical vertebra에 dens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 구조물과 관절한다고 하여서 여기 facet for dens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같은 말로 fovea dentis라고도 표현합니다. 치아돌기 오목입니다. Dens는 치아라는 의미로 facet for dens는 second cervical vertebra의 치아 모양 돌기인 dens와 관절하는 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예, 곧 나오게 될 텐데 second cervical vertebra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예, atlas는 둥근 모양 때문에 환추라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lateral mass를 보면 이 부위가 되겠습니다. 이 superior articular facet이 있는데 이게 kidney 모양이 되겠습니다. Kidney 모양이고 이 superior articular facet은 우리 skull의 밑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Skull 해골을 밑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skull의 occipital condyle과 이 부분과 관절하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예, 이제 밑에서 바라본 inferior surface를 보겠습니다. Inferior surface를 보면 inferior articular facet이 존재합니다. Superior articular facet에서는 우리 skull과 관절했으며 inferior 경우는 superior보다 좀 작고 oval한 모양으로 second cervical vertebra와 관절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medial surface를 살펴보겠습니다. Medial surface에는 뭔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구조물이 있습니다. Tubercle for transverse ligament of atlas. 조금 긴데요. Atlas의 transverse ligament가 붙는 부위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second cervical vertebra를 보면 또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lateral aspect, 옆에서 본 모습을 보면 우리 transverse process가 존재합니다. 우리 cervical vertebra의 특징이 되겠고 이곳에 transverse foramen이 존재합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vertebral artery와 sympathetic nerve, 교감신경이 지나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구조를 가진 아틀라스. 그렇다면 이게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cervical vertebra에게 따돌림 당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요. 놀아줘! 으아, 이상하게 생겼다 하면서 안 놀아줍니다. 하지만 천만에 아틀라스에게는 든든한 배우자가 있습니다. 그 이름하여 second cervical vertebra인 axis입니다. Axis. Axis는 cervical vertebra 중에서 가장 튼튼하고 두꺼운 vertebra입니다. 누가 우리 아틀라스를 하면서 다 도망가고 있죠. 예, 여기까지 first cervical vertebra인 아틀라스였습니다. 그 다음 편에 우리 second cervical vertebra인 axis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영의 만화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